여기는 어떤 곳인가요? 휠체어가 보여요?
네, 여기는 저 걸음, 워킹에 대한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한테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
네. 네. 아.
지팡이, 그다음에 성인용 보행기, 전동 휠체어, 그다음에 여기는 휠체어, 수동 휠체어.
아. 아. 수동 휠체어.
그래서 이걸 타보고 자갈길을 걸어가는 체험을 해보고 또 언덕길 올라가는 거, 그다음에 배수로, 방지턱 이런 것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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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게 유통해서 고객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이네요.
네. 예. 예, 예.
아, 대단하네요.
그렇게도 하고 또 B2B 사업으로 장기 요양기관하고 연계해가지고 요양보호사라든지 사회복지사분들이 여기 와서 복지 연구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뭔가 교육을 받고 가는 그런 세미나 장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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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자리에서 엘리베이터 안에서
음,
모두
이제 바로 180도
음,
시니어가 된다.
볼 수 있는
음, 음, 음,
내 꿈은 추억으로 번져 오늘 사랑해
음,
이 조이스틱은 가볍고
이 순간을
음.
속도도 9.5km까지.
기억해.
9.5km 속도도,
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.
또 다
앞으로는 이런 게 진짜 산업이 되겠죠. 꼭 이거는 노인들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되겠는데요?
그 옷에는 눈물의
그렇습니다.
그쵸?
흔적이 있고 웃음 속에 행복의 수놓임이 있어.
음, 음, 음.
어느새 지나간 세월은 내 옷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. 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. 인생의 뜨개질에 아름다움을 담아 오늘을 사랑해. 이 순간을 기억해. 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. 한 바퀴 돌고 나면 깨닫게 돼. 삶의 뜨개질에 숨겨진 아름다움은 우리는 모두 가질 수 있단 걸. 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는 걸. 그리운 청춘의 날들을 떠올리며 어떤 옷을 만들까 고민했던 나의 청춘.
가장 보고픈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니야. 고민하던 그때의 나일세. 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. 인생의 뜨개질에 아름다움을 담아 오늘을 사랑해. 이 순간을 기억해. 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. 이 세상에 끝까지 함께하며 우리의 인생을 노래할게. 우리는 모두 시니어가 된다. 그 아름다움을 기억해 함께.